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린입니다. 여러분, 오늘 드디어 파넬 쿠션 삼 차 마켓을 준비를 했습니다. 쿠션 유목민 분들 여기에 정착하시면 되고요. 파넬 쿠션 너무 좋은데 가격 때문에 좀 고민이 되었던 분들, 이번에 또 제가 재구매 알림을 드립니다. 바로 지금이고요. 내일 낮 열두 시부터 오픈되는 파넬 삼 차 마켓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요. 마켓의 자세한 소개는 제가 영상에서 쿠션 바르면서 소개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마스크팩을 떼어줄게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집을 좀 청소하고 왔어요. 어휴, 힘들어. 정신 차리려고 물 좀 먹고. 여러분, 정신 차렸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했고 좀 깔끔한 마스크팩을 썼거든요. 얼굴에 남는 잔여감이 전혀 없어요. 제가 눈썹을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머리를 좀 이렇게 잡아줄게요. 어제 또 영상 찍으려고 눈썹을 좀 갈색으로 염색을 했거든요. 잔털만 정리를 해줄게요. 시간 날 때는 뽑기도 하는데 귀찮으니까. 여러분, 저 사무실 이사했어요. 진짜 일, 이월은 바쁜 게 일월 달은 지금 사무실 이사했고 이월 달에는 이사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또 짐이 없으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짐이 많은 편이잖아요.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우선 정리를 좀 많이 해가지고 괜찮기는 한데 그래도 정리할 게 아직 산더미입니다. 마스크팩 할 때 눈썹 자르기 좋은 거는 요 나머지로 잔털 딱 닦아내면은 좋습니다. 가끔 인상이 너무 진해 보일 때는 눈썹을 정리하면 좋아요. 저는 눈썹이 좀 선명하게 나는 편이라서 눈썹 문신을 끝 부분에 하긴 했지만 이게 너무 까마면 인상이 진짜 진하거든요. 앰플은 더마토리 앰플. 제가 저번에 영상을 올리고서 이 더마토리 앰플이 리뉴얼이 된 게 아쉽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게 이제 리뉴얼이 되면서 분명히 아쉬워하는 분들도 있을 거라는 생각은 했어요. 제품이 흡수력이 너무 좋아져서 잔여감이 많이 사라졌거든요. 평소에 약간 더마토리 앰플은 이런 식으로 남는 느낌이라서 건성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좀 물광처럼 보이는 피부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했는데 이게 흡수력이 너무 좋아지다 보니까 그 잔여감에서 느껴지는 제형이 좀 다르게 느껴지는 그런 것 때문에 아쉬움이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 기존에는 잔여감이 많이 남고 흡수가 좀 느린 편이라서 겉면에서 느껴지는 물광이었다면 이번에는 이렇게 속광이에요. 저 아까 마스크팩 했는데 매트하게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 기존의 물광 앰플을 정말 좋아하시던 분들은 이제 제가 만든 크림도 그렇고 요 바뀐 물광 앰플이 많이 아쉬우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 부분에 책임감이 있어서 브랜드 측에 계속 말씀을 드려서 결론이 어떻게 되냐면 결론이 나올 때까지 지금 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제가 만든 크림이 사실 리뉴얼이 된 게 아니라 제가 그냥 따로 만든 거거든요. 예전에 쓰셨던 거는 물광 크림이고 이거는 물결 크림이에요. 결이라든지 아니면 하나만 발라도 보습감이 채워질 수 있는 저는 그런 크림을 원해서 만든 건데 이제 기존 물광 크림이 서서히 단종이 되면서 같은 제품이 이렇게 바뀌어서 아쉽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책임감을 갖고 어떻게 했냐면 하반기에 물광 로션을 제작을 하기로 했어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 앰플의 잔여감과 그리고 요 물결 크림 말고 물광 크림의 그 촉촉함, 그걸 전부 다 넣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더마토리의 그 원래의 제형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 볼 계획이랍니다. 그래서 빠르게 만들어야지 이번 연도 겨울이거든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리뉴얼된 요 물광 앰플을 안 쓰시는 건 아니거든요. 저 디엠 진짜 많이 와요. 요 물결 크림이라든지 물광 앰플 마켓 언제 하냐는 질문이 진짜 많은데 예정대로 이월 말에 오픈될 예정이고 이번 연도 마지막이고 물광 로션 나오면 그때 한번 다시 마켓을 또 하지 않을까. 저는 딱 이 상태에서 메이크업 하는 걸 좋아합니다. 여러분 드디어 파넬 쿠션 삼 차 마켓 합니다. 여러분 박수 쳐주세요. 파넬 쿠션은 약간 마성의 쿠션이라는 걸 다들 아실 거예요. 요즘 올리브영에서 잘 나가는 다른 브랜드의 제품들도 정말 많긴 하지만 파넬 쿠션의 장점은 피부가 정말 편하고 요거 쓴다고 피부에 뭐가 올라오지 않아요. 저는 영상에서 피부광 다 이뻐요, 그거 뭐예요? 하면은 파넬 쿠션이나 제가 만든 파넬 파운데이션이거든요. 제가 이 파넬 쿠션은 마켓을 하기 전까지 정말 쿠션을 한 서른 번은 추천을 한 것 같아요. 구독자분이 알려주셔서 구입했다가 생각보다 좋아서 정말 많은 분들에게 추천했던 그런 쿠션인데 파넬 쿠션은 한 번도 안 쓰신 분들은 많지만 한 번만 쓰시는 분들은 없는 것 같아서 이번에도 재구매 요청이 정말 많았어요. 그리고 파넬 쿠션이 가격대가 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기존에 뭔가 리필 구입하시는 게 많이 비쌌고 이런 것 때문에 맨날 쓰고 싶어도 뭔가 가격 때문에 다른 브랜드를 선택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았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 파넬 쿠션만의 그 편안함과 촉촉함 다시 한번 느끼고 싶은 분들은 이번 마켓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오늘 영상 올라가고 바로 내일 낮 열두 시부터 열리는데요. 제가 재고는 그래도 넉넉히 준비를 해서 품절될 일은 없지만 일 차 마켓에서도 정말 많은 분들이 구입하셨고요. 이 차라고 더 적게 구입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대로 똑같이 구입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번 삼 차도 아마 똑같이 구입하실 것 같은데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진짜 사 차 안 열릴 수도 있고요. 삼 차도 제가 진짜 반년 이상 조율하고 조율해서 열리는 마켓이에요, 여러분. 진짜 과장 일도 안 보탬. 그리고 아시겠지만 파넬 쿠션 마켓은 이 가격 저랑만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이번에 케이스가 바뀌었어요. 이번에 리필만 구입할 경우에는 신제품이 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존 제품과 전혀 호환이 안 돼요. 저는 이 쿠션 케이스 있는 제품으로 사고 이번 연도 계속 쓸 거다 하시는 분들은 리필을 또 선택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리필 패키지까지 여러 개 구입하시는 걸 추천을 할게요. 이거 한 달에 그래도 쿠션 거의 한 두 개는 쓰는 느낌이거든요. 이번에 또 이십사 호가 나왔어요. 기존에 이십삼 호가 많이 밝게 느끼셨던 분들 제가 이거 발색까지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뭐 파넬 마켓 아니면 파넬 쿠션 뭐 리뷰, 파넬 파운데이션 제작 이런 거 할 때마다 설명을 드렸지만 파넬 대표님이 피부가 엄청 뒤집어졌었던 거예요. 그때 이제 도움이 되었던 성분을 막 개발하고 개발하고 개발하다가 이제 파넬의 대표적인 시그니처 라인이 된 거죠.
쿠션이 진짜 피부 예민하거나 아니면 피부가 막 간지럽고 파운데이션 바른 느낌 너무 막 거북하고 막 이럴 때 바르면 진짜 이것 때문에 트러블 올라오는 일은 절대 없더라고요. 쓸 때마다 항상 놀라워요. 쿠션 진짜 잘 만들었다. 어떻게 스킨케어 브랜드에서 쿠션을 이렇게 잘 만들지? 근데 진짜 파넬 쿠션은 파넬 쿠션만의 그 느낌이 있어서 모든 피부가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진짜 막 진짜 속광 완전 미치고 완전 막 darkening 하나도 없는 그런 쿠션을 찾으셨다면 저는 대체품을 찾는 것보다는 이번 마켓에서 파넬 쿠션을 꼭 구입하셔야 된다 생각을 하고 꼭 쟁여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많은 분들이 제 추천템을 믿고 구입하신다는 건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 역시 제품을 추천할 때 대충 추천하지 않으려고 정말 오랫동안 사용을 해보고 혹시나 제가 너무 한쪽에 치우쳐진 의견이 아닐까 하고 정말 많은 분들의 후기까지 다 찾아본단 말이에요. 근데 파넬은 짱이고 여러분 파넬 쿠션은 제가 만든 파넬 파데보다 훨씬 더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제형이라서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파넬 쿠션 같은 경우에는 약간 반호수 내려서 구입하시는 게 좋거든요. 저는 이십일 호에서 이십이 호 정도의 밝기인데 이십삼 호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이십일 호인데 약간 차분한 톤을 좋아해 했던 분들은 이십삼 호를 쓰는 게 좋고, 나는 십구 호야, 어, 난 피부가 밝은 편이야 하시는 분들은 요 이십일 호를 쓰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그으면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드디어 파넬 쿠션 마켓 열려서 정말 정말 기쁩니다. 자, 이게 이십일 호고요. 십구 호 밝기까지 사용하기 좋습니다. 좀 밝게 표현하는 걸 다들 좋아하셔가지고 이십일 호인데도 이십일 호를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파넬 쿠션이 색깔이 정말 예쁘게 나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십일 호 분들은 이십삼 호를 쓰셨으면 좋겠거든요. 색깔이 진짜 자연스러워서 제가 이십삼 호 발라도 어둡다 이런 느낌 진짜 일도 없고 피부가 훨씬 좋아 보여요. 그리고 저도 퍼스널 컬러 하면은 피부가 되게 밝은 편이래요. 밝게 표현하는 게 어울려서 제가 십구 호 정도 밝기를 바르는 게 좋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러분 파넬 이십삼 호를 씁니다. 그만큼 파넬 쿠션이 색깔이 진짜 예쁘게 나와서 이십일 호시라면 이십삼 호를 쓰시는 걸 추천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호가 제일 어두운 색인데 더 어두운 피부신 분들은 이게 색깔이 너무 다 밝다 보니까 못 쓰신 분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십사 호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십사 호는 저도 처음 써보는데 컬러 자체가 스킨케어 브랜드라서 그런지 진짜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이십사 호를 바르면 약간 어두워지긴 하겠지만 외곽까진 바를 수 있는 컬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혹시나 안 보일까봐 아이폰으로도 찍어서 넣어볼게요. 요런 컬러. 여러분이라면 몇 호를 쓰실 건가요? 제가 지금 닿기만 해도 붉은기 올라오는 거 느껴지시죠? 여기보다 여기가 붉잖아요. 피부에 붉은기가 많은 편인데 이런 피부를 자연스럽게 톤 보정해줄 수 있는 그런 쿠션이라서 저랑 피부 타입 비슷하시거나 이렇게 붉은기 잘 올라오시는 분들은 진짜 잘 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기존에 이 쿠션 퍼프 추가로 구입하실 수 있는지 정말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는데요. 이번에 이것도 준비를 했어요. 개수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거든요. 두 개 들어있는데 삼천 원에 준비를 했고, 이것도 제가 막 가격을 엄청 깎아달라고 쫄랐어요. 평소에 좀 퍼프 교체하고 싶었던 분들은 여분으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아 제가 이렇게 바르는 거 보여드리는 게 사실 제가 몇 년 동안 추천을 해서 저희 구독자님들 너무 잘 쓰는 쿠션이잖아요. 아마 혹시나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런 느낌이랍니다. 제 피부 진짜 좋아 보이죠? 제가 이십삼 호를 써도 이렇게 톤 정리가 정말 잘 되거든요. 이게 커버력이 높은 쿠션이 전혀 아니에요. 절대 아니고 그 베이스 자체에 이런 생활 좀 잡티 아니면 붉은기를 자연스럽게 커버해줄 수 있는 그런 톤이라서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것 같거든요. 이쪽도 발라봅니다. 진짜 제가 파넬 쿠션 진짜 많이 썼어요. 제가 만든 파넬 파운데이션과 다른 점이 있다면 여기서 약간 커버력을 올리고 이 글로우한 느낌에서 조금 더 매트하게 잡아준 세미 매트. 저는 이제 메이크업 하는 것도 좋아하고 쿠션도 좋아하지만 파운데이션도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전부 다 고려해서 파우더를 조금 더 넣은 게 제가 만든 파운데이션입니다. 자, 이렇게까지 발라줬고 얼굴 전체적으로 좀 많이 꼼꼼하게 발라서 그런지 약간 하얘 보이네요. 근데 피부가 광이 장난이 아닌데? 마켓 구성을 말씀드릴 건데 눈썹을 그리고 얘기하면 조금 더 전달력이 좋을 것 같아서 좀 더 깔끔한 느낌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확실히 갈색으로 빼니까 좀 덜 사나워 보이는 것 같아요. 입술은 어제 산 건데 힌스의 체리쉬드라는 컬러예요. 딱 자연스러운 컬러죠? 컬러그램으로 립 라인 한번 정리하고, 자, 여러분, 쿠션을 바르면 이렇게 되고요. 사실 제가 정말 많은 영상에서 쿠션 바르는 거 보여드려가지고 이렇게 바르는 걸로 큰 설득력이 생길 것 같진 않아요. 이미 많은 분들이 쓰시면서 제 마켓을 정말 많이 원하셨고 파넬 쿠션 한번 쓰시면 다른 쿠션 절대 못 쓰시거든요. 평소에 민감성 피부라든지 쿠션이나 파운데이션만 쓰면 피부가 간지럽고 뭔가 트러블 올라오는 게 신경 쓰이셨던 분들은 이 진정 쿠션을 꼭 써보셔야 됩니다. 파넬의 시그니처 시카 성분을 잔뜩 넣은 쿠션이라서 진짜 예민한 피부분들은 파넬 쿠션만 한 게 없어요. 커버력이 높은 건 아닌데 피부톤을 균일하게 맞춰주는 이 느낌이 정말 좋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광이 올라오면서 피부결이 정말 좋아 보이는 쿠션이라서 피부가 정말 편한 이 쿠션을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구성을 말씀드리자면 우선은 이 본품 본품에다가 리필 두 개를 포함한 가격에 이만 팔천사백 원에 판매가 돼요. 요거 하나 드리고 본품에다가 리필 두 개 구성이 이만 팔천사백 원, 그리고 본품 하나에 리필 세 개를 포함해서 삼만 삼천팔백사십 원. 두 개 샀을 때보다 할인율이 사 퍼센트가 추가가 되어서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거든요. 역시나 요 시카마누 사쉐가 요 한 장이 통으로 들어갈 예정이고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본품에다가 리필 하나 더한 구성으로 올리브영에서 삼만 칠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거의 진짜 절반 이상 가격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나는 옵션 일 번이나 이 번도 구입하는데 리필을 추가로 구입하고 싶어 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또 리필 구성을 가져왔어요. 리필 세 개 가격으로 이만 육천이백이십 원입니다. 진짜 저렴하죠? 이것도 역시나 요 사셰가 함께 갈 예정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요 쿠션 퍼프 두 개 들어있는 구성으로 삼천 원으로 추가 상품으로 구입할 수 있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구입하실 때 요거 추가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넬 쿠션 좋은 거는 제가 진짜 입이 닳도록 칭찬을 하고 추천을 해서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제가 그냥 파넬 쿠션을 쓴 이후로 다른 브랜드의 파운데이션과 쿠션을 쓴 적이 없어요. 그렇다고 제가 베이스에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파운데이션 리뷰를 할 정도로 저는 베이스는 진짜 진심이란 말이에요. 그런 제가 아예 정착해서 다른 파운데이션과 쿠션을 거들떠 보지도 않는 그 정도의 인생템이니까 평소에 제 추천템 잘 맞으셨던 분들은 꼭 한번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비슷한 쿠션으로는 파넬이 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지금 삼 차 마켓을 하는데 사 차는 진짜 그냥 이번 연도에 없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그래서 이번 연도에 사용하실 양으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켓은 총 월, 화, 수 이렇게 삼 일 동안 진행되긴 하는데요. 수량이 그래도 제한적으로 있기는 해서 준비된 수량이 전부 다 소진이 되면 그냥 조기 종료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저는 꼭 첫째 날에 구입하시는 걸 추천을 하고요. 이번에 또 파넬에서 신경을 써주신 게 구입하신 분들 중 랜덤으로 백 명으로 해서 요 시카마누 토너를 보내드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사실 파넬 하면 우린이 만든 요 파운데이션이 있죠. 여러분 요 제품 선물로 드릴 건데요. 참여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을 하시고 파넬 삼 차 마켓에 대한 기대평을 댓글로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돼요. 더보기에 있는 구글 폼까지 들어가셔서 간단한 작성하면은 요 파운데이션 원하는 호수로 서른 분에게 쏩니다. 삼 일 동안 일 인당 구매 개수 딱 다섯 개까지 가능하니까 절대 안 오는 완전 빅 세일 중에 빅 세일이거든요. 진짜 제 인생템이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약속이에요. 놓치지 마세요. 판매 페이지는 제가 더보기 아래에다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링크를 드릴 거예요. 링크에서만 구입이 가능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요 링크, 링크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색상 교차 선택 절대 안 되거든요. 색깔 잘 선택하셔서 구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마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피부가 반딱반딱. 이번에 색조가 잔뜩 나왔더라고요. 저도 요 피, 피 궁금해서 구입을 했는데요. 이거는 이제 블러셔랑 립으로 쓰면 좋을 것 같고, 이번에 요 에스쁘아에서 신기한 컬러가 나왔어요. 약간 뭔가 격쿨 컬러인데 격쿨이긴 한데 이런 진한 색이 잘 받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맨날 메이크업 똑같으니까 써볼게요. 여러분 제가 작업실 옮겼다고 했잖아요. 이 세 번째 색으로 베이스를 쓸게요. 엊그제 옮겼거든요. 그래서 진짜 피곤했어요. 그날 여섯 시에 일어나서 잠든 시간이 새벽 네 시였거든요. 근데 정리가 다 되는 게 아니라 저는 짐이 많기 때문에 버릴 거 버리고 이러다 보니까 사무실이 조금 더 넓어졌거든요. 그래서 또 사무실 꾸며야 돼가지고 이것저것 알아보고 있어요. 이번에 또 고맙게도 친구들이 도와줘가지고 오늘도 친구들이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진짜 다들 너무 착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이걸 써볼까요? 너무 붉은데?
이거 썼다가 약간 구미호 될 것 같은데요? 끝에를 좀 풀어주고. 제가 기존에는 빌라 밑에 있는 사무실을 썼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아예 사무실이 있는 예전에 성수에서 썼던 그런 느낌으로 들어가요. 근데 거기가 엄청 넓어서 막 밥 먹으러 가는데 왔다 갔다 하면 소화가 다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집 이사 가는데도 그쪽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막 많이 멀진 않는데 사무실부터 이전을 합니다. 사무실이 빠진 건 아니고 사무실이 요새는 진짜 안 나가더라고요. 그다음에 펄은 요 밝은 거 써볼게요. 찬미랑 또 찬미 퍼스널 컬러 봤는데 다녀왔거든요. 몽크 컬러랩으로 갔고 제 영상을 보고 진원쌤한테 정말 많은 분들이 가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막 그런 얘기도 하고 저 퍼스널 컬러 받은 게 훨씬 낫다고 말씀하셨다고 하길래 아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이천이십삼 년에 잘한 게 퍼스널 컬러 받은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확실히 얼굴이 엄청 환해졌고 옷 구입할 때도 많이 달라져서 컨실러를 먼저 긋고 살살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했습니다. 우선은 색감은 이 정도로만 올렸고요. 우선은 눈은 약간 시원해 보이게 여기 끝에를 그어서 이렇게 띄워줍니다. 그 다음에 아니 제가 연말부터 약속이 정말 많았던 것 같거든요. 외식을 진짜 많이 했어요. <laughs> 그 이후로 제가 얼굴이나 그냥 몸이 전체적으로 좀 불안한 거예요. 하, 진짜 미쳐버리겠네. 그래서 다시 어제 또 오랜만에 운동을 갔는데 신기한 게 제가 꼬리뼈 다친 거 통증이 계속 왔었는데 그게 또 통증이 일 차적으로 없어질 때가 있었는데 최근에 통증이 또 이 차적으로 없어졌어요. 어제는 스쿼트도 했답니다, 여러분. 이제 다시 진짜 운동을 좋아할 시간이 왔어요. 근데 아, 지금 몸이 너무 뻐근하고 아파 죽겠어요. 이렇게까지 그어줬으면 진한 색을 묻혀서 라인을 조금 스머지 해줄게요. 요새는 스모키가 유행이잖아요. 제 얼굴에 스모키하면 진짜 최악일 듯. 다시 얘기 돌아가면은 찬미도 퍼스널 컬러 받았어요. 그래서 찬미 제 영상에서 많이 보신 분들 혹시나 어떤 톤일까 궁금하실 수도 있잖아요? 아닌가? 걔는 가을, 가을 딥이 나왔습니다. 화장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가을이 진짜 좋은 거잖아요. 찬미는 화려하게 하면 할수록 좋고 저는 화려한 것보다는 또 화려하지 않은 게 딱 정반대라고 하더라고요. 제 색을 거의 그냥 다 찬미가 가져가면 되는? 어쨌든 재밌었다. 아이라인을 조금 더 두껍게 바꿔줬고요. 저는 화장을 하면 할수록 안 어울리는 얼굴이라서 여기서 섀도우를 또 추가로 하면 웃길 거예요. 하이라이터로 쓴 거를 눈앞에 이 정도 포인트.
제가 지금 속눈썹 연장이 다 빠져가지고 받아야 되는데 거기가 너무 예약이 꽉 차서 못했어요. 그래서 뷰러로 그냥 찝어줄게요. 원래 뷰러로 찝으면 안 되거든요. 다 빠져가지고 그대로 둬야 되는데 오늘 눈화장이 진해서 속눈썹이 좀 올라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스카라 대신에 이 속눈썹 영양제. 이게 제가 써본 마스카라 대용의 속눈썹 영양제 중에 제일 진하거든요. 약간 연장한 속눈썹 강조하기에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저처럼 연장했거나 아니면 가짜 속눈썹 붙이시는 분들 이거 진짜 잘 나왔으니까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글로우 할 때 이대로 해도 좋은데 이제 요새 많이 하는 파우더 방법이 있더라고요. 이거는 아멜리 파우더인데 이렇게 대충 묻혀주신 다음에 파우더를 이 코 옆에 팔자주름, 이거는 제가 팔자주름은 옛날에도 가리면 여기가 좀 눌러지면서 매트해지면서 좀 어려 보인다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하고 요새는 이 눈썹뼈도 많이 해주더라고요. 약간 동안의 느낌을 <laughs> 가져가고 싶은 분들, 안 귀찮으시면 메이크업 마무리 되기 전에 이렇게 이런 쪽 모공도 한번 눌러주고 이걸 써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피의 라이크라는 컬러예요. 오, 엄청 이렇게 바로 묻혀지는구나. 그러면은 오, 생각보다 엄청 많이 묻네요. 이거를 손등에 이렇게 해준 다음에 퍼프를 이용할게요. 손보다는 퍼프를 이용해야지 균일하게 바를 수 있거든요. 이렇게. 오. 근데 전체적으로 좀 진한 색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피가. 하얀빛 많이 섞인 컬러들도 추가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약간 lip and cheek라서 그런지 좀 이렇게 진한 색이 많이 나온 느낌? 제가 요새 이런 크림 제형에 빠졌거든요. 근데 이건 크림보다는 약간 좀 더 매트해가지고 이렇게 누를수록 광이 좀 사라지죠? 그럼 이거를 이제 이 립에다가 추가로 얹어볼게요. 과연 자연스러울지 립 브러쉬에 묻혀서. 근데 제형이 진짜 특이하다. 손가락에 바로 묻는 제형이에요. 립 라인만 브러쉬로. 음... 약간 오버립 할 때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오버립 됐는데? 입술이 거의 홍두깨 같거든요. 앞쪽에 살짝 광을 잡아주면서 블렌딩을 해줄게요. 파넬의 광이 또 올라오죠, 여러분. 이렇게. 여기다가 아까 바른 힌스의 체리시드를 한 번 더 발라볼게요. 그래도 요 피에서 나온 게 전체적인 톤 잡는 거엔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전체적으로 색이 조금 진해서 화장 연한 분들한테는 약간 아쉬운? 좀 연한 색이 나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연한 색이랑 같이 섞어서 쓸 수 있게. 자, 여러분 이렇게 뭔가 센캐가 됐습니다. 여기에다가 제가 요새 쓰는 방법인데 이거 데이지크의 서머 코랄이라는 컬러예요. 여기서 입자가 엄청 큰 글리터 있죠. 이거를 여기 눈 밑에 찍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눈 밑에 찍어주면 더 이쁩니다.
스타일링을 전부 다 하고 나갈 준비를 마치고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저 결국에 머리 묶었습니다. 여기다가 패딩 걸쳐서 나갈 거거든요. 그래서 이 목걸이 이쁘죠? 저처럼 약간 동글동글한 분들은 이게 들러붙는 느낌보다는 얇은 줄에 좀 이렇게 시원해 보이는 긴 디자인의 목걸이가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했고, 슬랙스에다가 이렇게 반팔, 이렇게 반팔에다가 투지퍼. 이거 되게 따뜻한 것 같아요. 라룸에서 샀는데. 여러분, 준비는 여기서 마쳤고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파넬 삼 차 마켓 여러분 놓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제 인생 쿠션이기도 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저렴할 때 써보시는 걸 추천을 하고요. 오늘 그럼 이렇게 준비를 했고, 저는 또 힘차게 사무실 정리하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늘 감사한 마음인 거 아시죠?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